영상에 전기 스파크 파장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강좌 하단의 더보기 링크에서 다운받은 영상을 불러오기 위하여 프로젝트 패널의 빈 곳을 더블 클릭하고 열기하여 불러온 후 타임라인으로 배치하세요. Alt키를 누른 채로 클립을 트랙 2번으로 드래그하여 복제합니다. 효과를 적용할게요. Effect 패널에서 Extract이라고 검색하고 검색된 Extract 효과를 2번 트랙의 클립으로 적용하세요. Effect Control 패널의 Black Input Level 수치를 증감시켜서 검정 대비를 높여줍니다. 여기서는 140으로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White Input Level 수치를 증감시켜서 흰색 대비를 조절하여 흰색이 라인으로 보이는 수치를 찾습니다. 여기서는 144로 하겠습니다. 효과를 하나 더 적용할게요. Effect 패널에서 VR Glow라고 검색하고 검색된 VR Glow 효과를 역시 2번 트랙의 클립으로 적용하세요. Effect Control 패널의 Luma Threshold 수치를 증감시켜서 퍼짐의 정도를 조절합니다. 여기서는 0.1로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Glow Radius 수치를 증감시켜서 퍼짐의 범위를 조절합니다. 여기서는 25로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Glow Brightness 수치를 증감시켜서 퍼짐의 밝기를 조절합니다. 여기서는 3.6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Glow Saturation 수치를 증감시켜서 채도를 조절합니다. 여기서는 10으로 하겠습니다. Use Tint Color 옵션에 체크하시고 Tint Color 색상 상자를 클릭한 후 하늘색을 선택하고 OK 합니다. 이상의 수치들은 영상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설정해야 합니다. Blend Mode 목록에서는 스크린을 선택해주세요. 재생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